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파라다이스 오늘도 역시나 만 육천사백 원 살짝 겁주고 지켜냈습니다. 내일은 만 육천사백 원 자리에 칠성군 자리입니다. 내일은 크게 한번 상승해주거나 상한가가 터져도 아무런 의심 없는 자리지요. 주포도 아마 내일 자리를 그냥 내버려 두진 않을 것 같습니다. 칠은 좋은 숫자이니까요. 지난주 금요일장에 만 칠천이백 원 찍었을 때 팔았던 오십 퍼센트 금액을 다시 만 육천사백 원 재매수를 통해 내일 또다시 만 칠천이백 원에 이번에는 삼십 퍼센트만 예약 매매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이제 다 됐습니다. 만 칠천이백 원이 스쳐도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만 백 원입니다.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신고가 이만 백 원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니고 주포님이 그럴 겁니다. 환율 브리핑 짧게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이월 십사일 천백구십일 원에 장이 끝났는데 끝나고서 지금 다시 천백구십칠 원을 다시 올린 겁니다. 오후장까지만 해도 천이백 원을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오후장부터 정부가 개입을 한다는 생각이 매우 매우 들었는데 역시나 언론에서 지난주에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정부 개입이 심해졌습니다. 환율 조작국으로 공문이 곧 날아오겠습니다. 너무 이르단 생각이 들지만 우리나라 환율 대비 안전 달러는 구천이백억 달러입니다. 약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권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천오백억 정도에 그칩니다. 작년은 스와프 육백억이 있어 긴급 상황 시 회전시킬 부분이 있었지만 그 안전장치가 사라질 즈음 십이월 달 원달러 환율의 checking이라 하지요. 찌르기, 어디서 찌른지 몰라도 환율에 checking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이백 원을 돌파하는 순간적인 반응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정부 개입으로 인해 정상 가격을 유지했지만 아무튼 우리나라가 지금 그 게임 같은 것을 보면 최저사양, 권고사양, 재고사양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스타크래프트 최소사양과 권장사양입니다. 이처럼 게임에 즐겁게 즐기면 권장사양을 하지만 저희는 지금 달러라는 게임에 있어서 최저사양으로 확보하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달러 가도기가 도래했을 때 우리 시장은 피씨가 다운되듯 시장에 다운이 될 것입니다. 블랙아웃이 온다는 것입니다. 제가 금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과거와 현재의 달러의 가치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금보다 달러인 이유 첫 번째, 금보다 이쁘고 가치 있는 것들이 달러로 많은 것을 포용할 수 있어졌다. 두 번째, 중국이 금을 좋아하지만 현재 중국은 우리나라로 치면 아이엠에프를 치를 것이다. 그래서 금을 마구마구 팔고 있다. 세 번째, 미국이 엠제트 통화 증산을 막으면 엠원, 엔투 시장의 유동성을 가져야 할 텐데 신흥국가 중국 내에 있는 자본이 순식간에 빠지게 되면서 아시아 시장은 큰 타격이 올 것이다. 금은 그에 비해 반응이 더 더디다고 판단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두려워하는 분이 많은 걸로 안다. 우크라이나는 크림반도 때처럼 우크라이나 내부 분쟁에 러시아가 지원하는 격이라면 타국의 개입이 불가능해질 것이다. 또한 유럽의 수장은 영국이 아니라 독일이다. 독일은 러시아 편이다. 독일 머리로 노드스트림 투가 박혀있다. 유럽은 러시아, 독일을 통한 가스 원유 공급이 되는 상태인 것이다. 이것이 제일 싸다. 아무튼 러시아가 지금 깨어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이에 미국은 카드가 두 개인데 바이든은 그래도 현재로선 평화적인 선에 금융카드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다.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때처럼 문제가 시작되었듯이 미국은 이번만큼은 개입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 동맹국들로부터 엄청난 실망감을 가져주기 때문이다. 그럼 그동안 쌓아온 패권이 러시아, 중국 어딘지 알 수 없는 나라별 혼란을 가중이 될 것이고 그에 틈타 중국은 대만을 타격할 것이다.
이런 연쇄적인 시나리오가 무서운 것이다. 그래서 지금 미국 계산기가 빡세게 돌아가고 있다. 러시아는 계속 이런 자극을 할 것이고 그 자극에 미국이 슬기롭게 해결해야 될 텐데 아무래도 러시아에선 많은 것을 요구할 것이다. 사람들이 독일이 유럽 수장이니까 비엠더블유, 벤츠 만들어 팔아주고 하니까 착하고 멋진 나라라 생각하는데 저 나라도 일본과 다를 바가 없다. 언제 뒤통수 칠지 나라별 관측은 하고 있을 것이라 판단을 한다. 아무튼 이런 국제 정세에 아직 아무것도 정해진 것이 없는 시장에 현 수급이 정상적 수급이라 해석하기 어렵다. 분명히 어떤 결정에서는 시장이 한번 출렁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고 그게 추세적 하락을 가져올지 또는 일시적 인지는 그때 판단해도 늦지 않다는 것이다. 지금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한다고 삼성이든 투자하는 분들이 많다. 수년간 장기 투자 지지한다. 그런데 그 수년간 앞으로 있을 지에이만이라도 지켜보고 넘어가라 말씀드리고 싶다. 삼성은 삼 나노 지에이 공정 이 분기 양산이 실패 시 그 실패로 인해 현재 한국에서 포지션에서는 달러가 급상승할 것이고 삼성전자 외국 자본 이탈을 시작으로 수많은 자본들이 이탈할 것이다. 삼성전자가 모든 시장의 추세 하락 근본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그것이 기술적 문제이든 금융적 문제이든 어떠한 방식으로든 삼성전자가 시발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코스피 지수 붕괴, 환율 방어 실패, 부동산 시장 폭락 등이다. 아무쪼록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가상 시나리오인 것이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저의 시나리오는 지금까지 잘 맞아 떨어져 오고 있다는 것이 무서울 따름이다. 원유 백 달러. 부디 틀려서 시장에 활기가 다시 돌았으면 좋겠지만 어렵다. 그러고 보니 원유의 시발점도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이고 가스의 시발점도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이네. 아무튼 미국, 사우디, 독일, 러시아 시발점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